헤이, 우리 집에 놀러와.
전력을 다할게. 등장! 온 세상을 따뜻.
약의 사말은 독이란다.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.
퍼져라. 어이? 힛, 헐, 하! 힛, 헐, 닷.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.
잘 봐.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 날 찬송.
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.
약을 먹.
음?
공연 준비 끝.
<laughs> 자, 기억했어.
짜잔!
힛, 네, 퍼져라.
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지.
약을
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.
잘 봐.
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?
광풍의 기억!
함께 춤춰볼까?
바람아, 퍼져라. 바람에 춤추는 날개로다. 퍼져라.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.
바람아.
조절! 움직여볼!
아니,
비명을 지르거라.
적어도 이게 카명은 아니야.
여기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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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루해.
바람아, 퍼져라. 바람아.
동작은 정확하게!
소용없어. 지루해.
바람아, 퍼져라.
빠르고 강하게!
전부 다 보인다고. 지식을 너와 공유.
전력을 다할게. 등장! 온 세상을 따뜻!
약의 사말은 독이란다. 시도하는 것 자체.
힛, 호이?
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.
힛, 퍼져라. 응? 우리 집에 놀러와.
날 찬송하렴. 반짝이는
공연 준비 끝. 약을 먹어야지.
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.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.
어이? 기억했어. 아, 호이? 응?
물보라와 함께 춤춰봐.
잘 봐.
등장! 온 세상을 따뜻하게!
헤이? 네. 지식을 너와 공유.
약의 사말은 독이랍니다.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.
자, 전력을 다할게.
퍼져라. 닷, 헛.
지루해.
페이스 조절! 동작은 정확하게! 진리는 돌고
바람아, 퍼져라. 구름이 돌아왔노라. 바람아, 퍼져라.
내 구령에
나자의 춤. 여기다. 무능하군. 여기다.
아, 전부 다 보인다.
짜잔!
잘 봐.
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. 반짝이는 순간!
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.
이제 실력!
우리 집에 놀러와. 응? 손에 손잡고. 호이?
몸에 좋은 약은 쓴.
닷.
공연 준비 끝! 등장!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
약을 먹어야지.
몸에 좋.
자. 핫, 어? 이따가 좀.
물보라와 함께 춤춰봐.
약의 사말은 독이랍니다. 목숨을 소중히.
지식을 너와 공유.
짜잔!
잘 봐. 착, 착. 핫, 핫. 착. 핫, 착, 핫. 핫, 착.
온 세상을 따뜻하게.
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. 시도하는 것 자체.
공연 준비?
감히 날 도발해? 자!
핫 바람아 퍼져라. 선인의 왕님을 맞이하라. 퍼져라 바람아.
전광석화! 카운트!
지루해. 비명을 지르거라. 무능하군. 여기다. 무능하군.
광풍의 기억!
바람아 퍼져라. 구름이 돌아왔노라. 핫 바람아. 핫 바람아 퍼져라.
빠르고 강하게! 움직여볼!
지루해. 나자의 춤. 여기다. 무능하군. 여기다. 무능하군. 여기다.